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봄철 입맛을 돋우는 별미 고사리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고사리는 쌉싸름한 맛과 독특한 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식재료인데요. 단순히 맛있는 나물을 넘어 우리 몸에 다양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고사리의 효능, 섭취 시 주의사항 함께 알아볼까요? 고사리는 삼국시대부터 귀한 식재료로 여겨졌으며 조선시대에는 김치, 장아찌 등 다양한 요리의 재료로 활용되었습니다. 고사리 꺾기 노래처럼 우리 문화 속에 깊이 뿌리내린 식물입니다. 고사리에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혈관 건강에 기여합니다. 덕분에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생기는 어지럼증이나 손발 저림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칼슘이 풍부한 고사리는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나 노년층에게 좋습니다. 고사리에 함유된 다양한 항산화 물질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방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꾸준히 섭취하면 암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유익한 장내 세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건강한 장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철분 함량이 높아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생리로 인해 철분이 부족해지기 쉬운데 고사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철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사리, 왜 꼭 삶아 먹어야 할까요? 고사리에는 티아미나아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비타민 비원을 파괴하는 나쁜 성분이랍니다. 비타민 비원이 부족하면 신경계에 문제가 생겨서 손발 저림이나 근육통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고사리를 생으로 먹거나 덜 익혀 먹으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답니다. 소화기 건강 고려하기. 고사리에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소화기가 약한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하고 다른 음식과 함께 곁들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신장 질환자 주의. 고사리에는 칼륨 함량이 높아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오늘은 고사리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